왜 동해를 창씨 개명합니까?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하겠다는 미국의 결정은 한국에 큰 상처를 준 외교적 결례입니다. 바다 이름을 정하는 국제수로기구 IHO조차 바다 표기를 지명이 아닌 고유 번호로 변경 중인 상황에서 한일 관계의 미래를 축복한다며 일본 손을 들어주는 미국에게 왜 당당히 말 못합니까? 동해 일본해 병기의 마지노선도 못 지키고 Japanese pie 확대를 허용하는 정부의 의지와 실력을 어떻게 믿겠습니까? 눈뜨고 코베가는 국제 외교에서 선의의 수사는 검증되어야 하고 국익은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한미일 3자 협력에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여야 합의로 미국 측의 동해 표기를 요청하는 국회 결의안을 통과시키기를 제안합니다. 국민의힘도 함께 하리라 믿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